세상에서 가장 가깝고도 먼 사이, 바로 가족이 아닐까 합니다. 살다 보면 가장 편안해야 할 집이 오히려 전쟁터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요. 남편 때문에 속 썩고, 자식 때문에 가슴 치고, 고부 갈등에 첩실 갈등까지. 오죽하면 무자식이 상팔자라거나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는 말이 나왔겠습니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양 장안에서 소문난 갑부였지만 그 속은 시꺼멓게 타들어가던 어느 대감님 댁 이야기입니다. 본처와 첩의 살벌한 기싸움, 서로를 향한 저주, 그리고 급기야 독약까지 등장하는 비극 속에서 홀연히 나타난 며느리가 어떻게 이 집안의 업장을 녹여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는 법화경 관세음보살 보문품에 나오는 응의거사부인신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신비로운 영험담입니다. 때는 조선 중기 한양 북촌에 으리으리한 기와집이 한 채 있었습니다. 최 대감의 저택은 솟을대문이 하늘을 찌를 듯했고 곳간에는 쌀가마니가 썩어날 정도로 재물이 넘쳐났습니다. 담장 안에는 사시사철 아름다운 꽃이 피어났지만 정작 그 집안 사람들의 얼굴에는 웃음꽃 대신 도끼만이 서려 있었습니다.
이 천한 것이 어디서 눈을 동그랗게 떠 감히 천년 주제에 본처인 나를 무시해?
안채 마당, 조마님의 날카로운 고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첩 옥분이 아끼던 비단 치마가 갈기갈기 찢긴 채 들려 있었죠. 사실 조마님도 처음부터 이렇게 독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본래 명문가 교수로 혼인 초에는 온화하고 기품이 넘쳤습니다. 하지만 하늘도 무심하시지 혼인한 지 십 년이 넘도록 아이가 들어서지 않았습니다. 시댁 어른들의 압박에 못 이겨 눈물을 머금고 첩 옥분을 들이게 되었지요. 그런데 얄궂게도 옥분은 들어온 지 일 년 만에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았습니다.
형님, 제 아들 안아보시겠어요? 아참, 형님은 아이를 낳아보신 적이 없어 안는 법도 모르시죠?
그날 옥분의 그 한마디가 조마님의 가슴에 씻을 수 없는 대못을 박았습니다. 그날부터 조마님의 가슴 속에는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십수년이 지난 지금 옥분은 더욱 기고만장해졌습니다.
형님이라고 부르라 하셨지만 이미 뒷방 늙은이 신세 아니세요?
개간마님 마음은 이미 저한테 넘어온 지 오래입니다. 아들도 못 낳은 주제에 어디서 큰 소리세요?
내 인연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넌 절대 안방을 차지하지 못할 것이다.
두 여인은 하인들이 보는 앞에서 서로의 머리채를 잡고 뒹굴었습니다. 이 지옥 같은 풍경을 대청마루 기둥 뒤에서 숨죽여 지켜보는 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얼마 전 이 집안에 시집온 며느리 혜인이었습니다. 혜인은 참으로 기묘한 여인이었습니다. 난장판이 된 마당을 보면서도 얼굴을 찌푸리는 법이 없었습니다. 싸움이 끝나고 두 여인이 씩씩대며 각자의 방으로 들어가면 혜인은 조용히 마당으로 나와 찢어진 비단을 줍고 깨진 그릇 파편을 맨손으로 치웠습니다.
아씨, 손 베십니다. 저희가 할게요.
아니다. 깨진 것은 치우면 되지만 사람 마음 깨진 것은 누가 치우겠느냐. 어서 가서 따뜻한 꿀물이나 타오거라. 두 분 다 목이 쉬셨을 게다.
싸움은 점점 더 음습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어느 깊은 밤, 첩 옥분은 안채 뒤편의 으슥한 곳에서 무언가를 파묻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광기로 번들거렸습니다.
삭정이처럼 바싹 마르다 뚝 부러져라. 내년만 없으면 이 집은 내 것이야.
옥분이 묻은 것은 조마님의 저고리 천으로 만든 집인형이었습니다. 인형의 가슴에는 날카로운 바늘이 꽂혀 있었지요. 옥분이 자리를 뜨자 어둠 속에서 혜인이 나타났습니다. 혜인은 옥분이 묻은 인형을 파냈습니다. 보통 며느리라면 시어머니에게 달려가 일렀을 것입니다. 그러면 집안은 또 한 번 뒤집어졌겠지요. 하지만 혜인은 인형을 들고 자신의 방으로 갔습니다. 혜인은 인형에 꽂힌 바늘을 하나하나 빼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인형을 화로에 넣어 태우며 나직이 기도했습니다.
나무관세음보살. 옥분 마님의 마음에 박힌 가시가 이 바늘보다 더 아프겠구나. 부디 이 불길과 함께 그 원한도 다 없어지게 하소서.
혜인은 옥분의 저주를 자신의 기도로 묵묵히 막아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혜인의 기도에도 불구하고 옥분의 욕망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주가 통하지 않고 조마님이 멀쩡하게 돌아다니자 옥분은 더 조급해졌습니다. 결국 그녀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기로 결심합니다. 옥분은 마을 외곽의 용한 점쟁이를 찾았습니다.
어떻게든 저 늙은이를 몰아내고 내가 안방 주인이 되어야겠소. 무슨 비방이라도 없소?
흐, 굿도 해보고 부적도 써봤는데 안 통한다? 그 집안에 아주 강한 신기가 지키고 있구만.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뿐이야. 인간의 힘을 쓰는 수밖에.
인간의 힘이라니요?
비소요. 냄새도 맛도 없어. 탕약에 타면 귀신도 모르게 저승으로 보내주지. 하지만 그 죗값은 자손대대로 받을 것이오. 그래도 하겠소?
주시오. 내 아들이 서자 취급받으며 사느니 내가 지옥에 가겠소.
그날 밤 하늘도 옥분의 결심을 알고 노한 듯 천둥이 쳤습니다. 며칠 뒤 달조차 뜨지 않은 캄캄한 밤, 옥분은 부엌에서 약탕기를 올렸습니다.
형님, 기운 차리시게 보약 한 재 지어 올리겠다.
라고 했지만 그녀의 손에는 하얀 독가루가 들려 있었습니다.
독해져야 해. 이 기회를 놓치면 평생 저 늙은이 시집살이만 하다 죽을 거야.
하얀 가루가 검붉은 탕약 속으로 스르르 녹아들었습니다. 문틈으로 이를 지켜보던 며느리 혜인. 이번에는 기도만으로 막을 수 없음을 직감했습니다. 혜인의 눈에서 굵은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제 몸을 던져 저 불을 꺼야겠습니다.
다음 날 오후, 옥분은 가식적인 미소를 띠고 탕약을 쟁반에 받쳐들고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형님, 이거 드시고 털고 일어나셔야죠. 그래야 저랑 또 한바탕 하실 힘도 생기실 거 아닙니까? 식기 전에 드세요.
해가 서쪽에서 뜨겠구나. 내가 죽기를 바라는 줄 알았더니.
조마님은 찝찝했지만 며칠간 앓아누워 기력이 쇠한 탓에 거절할 힘도 없었습니다. 그녀가 떨리는 손으로 약사발을 받아들어 입술로 가져가려는 찰나.
어머니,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그녀는 이 집안의 며느리 혜인이었습니다. 대가 끊길 위기에 처하자 대감마님이 뒤늦게 먼 친척 집안에서 데려온 양자의 아내였지요. 굴러온 돌이라며 시어머니와 첩 양쪽에게 눈칫밥만 먹던 그녀가 지금 막아선 것입니다. 혜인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온화했지만 서릿발 같은 위험이 서려 있어 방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제가 먼저 맛을 보아 뜨겁지는 않은지 살피겠습니다.
조마님이 말릴 새도 없이 혜인은 약사발을 뺏어들었습니다. 옥분의 동공이 지진이라도 난 듯 흔들렸습니다. 혜인은 옥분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망설임 없이 사발을 자신의 입으로 가져갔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혜인의 입술이 사발에 닿기 직전 공포와 죄책감을 이기지 못한 옥분이 비명을 지르며 달려들었습니다.
며느라가 안 돼. 마시면 안 된다.
옥분이 쳐낸 사발이 바닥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쏟아진 탕약 위로 하얀 거품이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장판이 검게 타들어갔습니다. 누가 봐도 명백한 맹독이었습니다. 방 안에는 숨막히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얘가 정말 나를 죽이려고?
다리에 힘이 풀린 옥분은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바닥에 이마가 깨질 듯 머리를 찧으며 짐승처럼 울부짖었습니다. 자신이 잠시 미쳤었노라고, 차라리 죽여달라고. 사리가 사라진 자리에는 뒤늦은 후회와 공포만이 남았습니다. 혜인은 바닥에 주저앉아 우는 두 여인에게 다가가 따뜻한 손으로 그녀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탕약에 든 것은 비소입니다. 하지만 두 분 마음속에 있는 것은 미움이라는 더 무서운 독입니다. 비소는 몸 하나를 죽이지만 미움은 마음을 죽이고 집안을 태우고 자손들까지 병들게 합니다.
혜인의 눈빛은 자비로웠습니다.
두 분 모두 외로우셨습니다. 어머님은 남편의 사랑을 잃고 아이 없는 서름에 외로우셨고 옥분 마님은 첩이라는 굴레와 불안감에 외로우셨지요. 그 외로움을 서로에게 화살로 쏘아대고 계셨던 겁니다.
혜인의 말은 두 여인의 가슴 속에 쌓여있던 독을 무너뜨렸습니다.
천한 제가 감히 분수를 모르고 날뛰었습니다. 형님의 은혜 죽을 때까지 갚으며 살겠습니다. 제발 용서만 해주십시오.
나도, 나도 미안하구나. 내가 너를 사람으로 대하지 않았구나. 내가 낳은 아들이 미워 너까지 미워했다. 우리가 미쳤었구나.
두 여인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통곡했습니다. 십수년간 이 집안을 짓누르던 검은 도끼가 눈물과 함께 씻겨 내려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늦게 최 대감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낮에 사단이 났다는 소식을 듣고 허겁지겁 안채로 달려온 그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으르렁거리던 조마님과 옥분이 나란히 앉아 서로의 찻잔에 차를 따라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 대감은 눈앞에 펼쳐진 평화로운 광경에 넋을 잃고 말았습니다. 지옥 같던 집구석이 하루아침에 극락으로 변했으니 혹시 취기에 헛것을 보는 건 아닌가 하여 눈을 비비고 다시 볼 지경이었습니다.
대감마님, 오늘 제가 죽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 덕분에 살았고 죽다 살아나니 미움도 원망도 다 부질없더군요.
이제 저는 옥분이를 친동생처럼 아끼렵니다.
최 대감은 멍하니 며느리 혜인을 바라보았습니다. 혜인은 그저 촛불 아래서 조용히 합장하고 미소 지을 뿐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최 대감의 집안은 천지개벽을 했습니다. 조마님과 옥분은 진정한 자매처럼 지냈습니다. 아침에 함께 차를 마시고 낮에는 같이 바느질을 하며 웃음꽃을 피웠지요. 맨날 밖으로 돌던 최 대감도 집안이 편안해지자 가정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 기적을 만든 며느리 혜인은 점점 더 말이 없어졌습니다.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새벽 혜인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방 안에는 그녀가 입던 옷가지가 잘 개켜져 있었고 은은한 연꽃 향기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책상 위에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가화만사성이라 했습니다. 미움의 불길이 꺼지고 자비의 꽃이 피었으니 저는 이제 제 갈 곳으로 갑니다. 부디 서로를 부처님 대하듯 섬기며 사시옵소서.
편지를 읽던 가족들은 그 자리에 엎드려 절을 올렸습니다. 그제야 알게 된 것입니다. 그토록 구박받으면서도 묵묵히 웃어주던 며느리가 사실은 불난 집을 끌어오신 관세음보살의 화신이었음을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어떻게 다가오셨나요? 혜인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희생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죽어야 내가 산다는 미움의 고리를 내가 죽어 너를 살리겠다는 자비심으로 끊어낸 지혜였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가정에도 직장에도 꼴도 보기 싫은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혜인처럼 마음속으로 조용히 읊조려 보십시오. 저 사람의 마음에 있는 외로움이 나보다 더 크겠구나. 상대를 가엽게 여기는 그 마음이 결국 나를 살리는 해독제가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연꽃 하나 피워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혜인이 보여준 자비심을 마음에 새기며 댓글에 가화만사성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하기를 함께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성불하십시오.